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모발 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대부분 이제 우리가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를 남성형 탈모증일 때 많이 쓰게 되고, generic이라고 그래가지고 카피품도 많이 쓰고 있죠. 그래서 탈모인들의 아주 일반적인 약으로 인지가 되고 있는데, 그 용법에 있어가지고 이제 환자분들이 인터넷을 많이 공부하거나 그러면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던 방법을 저희에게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한 번은 프로페시아와 아보다트를 번갈아 먹겠다라고 하시는 환자분이 있었는데, 인터넷에서 찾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나와 있는 글을 보시고 저한테 질문을 하신 케이스입니다. 저희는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봤는데, 저희가 이 두 가지 약이 상당히 믿음직스럽게 생각을 하는 거는, 약의 부작용은 적지만 그래도 간혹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런 경우에 약이 완전히 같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부작용이 있을 때 아니면 효과가 적을 때 이걸 갈아탈 수 있는 약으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굳이 이 약을 뭐 프로페시아를 한 달 먹고 아보다트를 두 달 먹고 번갈아서 하겠다, 이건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닐 것 같고요. 물론 효과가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두 약이 효과를 나타내는 중요한 그 포인트는 비슷하기 때문에. 그렇지만 굳이 약을 번갈아 가면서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왜냐하면 그 이유는 약이 두 가지가 아주 믿을 만한 약이 두 가지가 있는 가장 큰 의미는 한 가지 약이 잘 듣지 않을 때 다른 약이 있다는 아주 믿음직스러운 베이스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번갈아 약을 드시는 거는 좋지 않을 것 같고, 그냥 한 가지 약을 쭉 드시는 게 용법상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